선배들한테 혼났다고 해야 되나? 좀, 아, 뭐, 너 망해, 랑해야, 야, 망하는 거 봐라.
음.
이렇게. 그게 너무 티나게 싫어한 거야. 쟤는 왜 저래? 약간 이런 느낌의 전반적으로 불안함, 나 잘 모르겠다, 확신 없음, 누가 답을 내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서 저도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불안함, 어려움, 이런 마음들에 대해 공감이 되는 것 같아서 오늘 더 다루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성장에 대한 생각들과 다른 분들의 의견을 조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오늘의 주제는 뭐죠, 영화님?
성장 절망편.
아니, 근데 저희가 원래 이거 기획을 했을 때는 성장 현실편이었는데 이제 영화님이 타임 짜시면서 절망으로 바꿔버리셨어요. 뭔가 맞춰보시지도 않고.
<laughs> 제가 원래 과장이 좀 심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후기를 좀 읽어봤는데 뭔가 사실 성장이 멋진 것만은 아닌데 약간 희망처럼 느끼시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약간 우리가 처음부터 좀 잘 해난 것처럼 보여가지고 주니어 시절, 꼬질이 시절도 같이 얘기해보고 아쉬웠던 것들, 그런 걸 통해서 지금까지 저희가 성장했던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가볍게 좀 공유해보려고 해요.
맞아, 맞아. 약간 저희 흑역사 공유 모먼트랄까?
그쵸. 네. 멋있게 말해서 그렇지 흑역사 좀 모먼트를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일단 저 진짜 선배들한테 많이 혼났다고 해야 되나? 좀 쟤는 왜 저래?
음.
약간 이런 느낌의 반응이 있었던 주니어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첫 회사를 스타트업이 아니라 그래픽 디자이너로 in-house에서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때 첫 회사에 첫 직장 생활이어가지고 되게 뭔가 혼란이 <laughs> 많은 시기를 보냈었어요.
오. 음. 음.
제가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데 제가 엄청 싫어했던 사람이 있었어. 그게 너무 티나게 싫어한 거야. 그래가지고 아, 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사회생활 하기 힘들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한 분들이죠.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줄 수가 있겠어.
음.
아무리 주니어라도 그래도 아, 뭐, 너 망해, 랑해야, 야, 망하는 거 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되게 잘 챙겨주시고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게요.
나중에 그렇게 하면 후회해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진짜 나중에 후회하고 있죠.
어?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생각하고 막 그리고 막 피드백 같은 거 막 수용을 잘 안 했어.
<laughs> 그런 결론. 이거 진짜 공감.
다른 사람이 나한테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
네.
그럼 아, 나 디자이너인데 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그분들은 이제 다 <laughs> 디자이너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 나 디자이너인데 왜 내 말을 안 들어주지? 약간 이렇게 생각한다거나 피드백을 너무 수용을 못하는 그런 제 모습이 있어가지고 네, 그런 것들이 있었고 막말로 좀 마지막 이제 퇴사를 할 때 제가 커리어 체크리스트, 퇴사 체크리스트 배포도 했는데 아, 퇴사 때 안 챙겨놓은 게 또 <laughs> 좀 있어요.
강한 영화. 맞아요. 아, 진짜요?
예를 들어서 서류 받았어야 됐는데 그거 다 적어놨거든?
아.
못하고 나왔어. 그래서 아, 나 이런 거 이렇게 체크리스트 배포한 사람도 실수하고 꼬질이 시절뿐만 아니라 좀 이후에 어느 정도 쌓인 상태에서도 실수를 많이 한다.
어. 아.
그래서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창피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좀 공유를 드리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오.
키키님은 어때요?
저는 그 영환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저도 아집이 너무 세가지고 약간 내가 입사를 하면은 난 뭔가 엄청난 디자이너고 내가 막 다 리딩할 것 같고 내가 다 의사결정하고 이거에 기대치가 좀 컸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막 엄청 고집 부렸고 사수 말씀 진짜 안 듣고 막 이런 적도 있어요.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는 거는 서로 맞춰가는 거잖아요. 근데 사수랑만 얘기하고 정작 팀장님한테 공유 안 해가지고 <laughs> 팀장님이 약간 기분이 좀 상하신 적도 있었어요.
헐. 진짜.
근데 그때는 그게 문제인지도 몰랐어요. 그냥 난 이분이랑만 일하니까 이분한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그게 막 꼬이고 이런 적이 있어가지고 되게 부끄럽죠. 그때 생각하면. 지금은 되게 당연한 건데 그때는 좀 많이 아쉬웠죠. 그런 것들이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음.
그러시구나. 그러면 우리 성장 절망편이니까 성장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질문 자체를 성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저희한테 스스로 해보려고 가져와 봤는데, 제가 요새 인스타를 좀 이렇게 보다가 인상 깊은 걸 봤는데, 갈림이라는 분께서 이제 거의 10년 차가 되신 이제 디자이너 분께서 자기 성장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다른 분이 쓴 어떤 프레임워크를 가져왔어요.
음, 음,
근데 거기서 이제 공식학습, 사회학습, 경험학습이 10%, 20%, 70% 비율로 학습했을 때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이론이다라는 내용을 그걸 적어주셔가지고 봤는데 너무 공감되는 게, 디자이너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10% 노력을 강의를 듣거나 워크샵 같은 걸로 이제 학습을 한다. 그리고 20%는 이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코칭 아니면 멘토링을 받는 조금 더 디테일한 어떤 그 인터랙션 있는 활동에 투입을 한다. 그리고 70%는 실무에 투입을 한다라는 내용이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주니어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 혹은 이제 다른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실무를 해봐라. 실무를 좀 빨리 넘어와서 이걸 하면 결국에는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 디테일의 차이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실무를 한다라고 하면은 실무를 했을 때만 알 수 있는 그 디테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게 꼭 굳이 주니어의 디자이너 실무라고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도메인에서의 실무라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저도 예를 들면은 지금 핀테크 스타트업 다녔었고, 그리고 B2B 관련한 어떤 SaaS 만드는 회사 다녔었고, 그 홍보 대행사에서 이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을 했었는데 그 실무단에서의 어떤 디테일들이 되게 많이 배웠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 디테일을 어떻게 쌓아가는가가 결국에는 어떤 나 스스로 어떻게 발전시키는가의 어떤 결과물이라고 보겠다라는 생각을 이 10%, 20%, 70%를 나누는 것들을 보면서 저도 느꼈는데 요거에 대해서 되게 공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지금 창업을 해서 뭔가 창업가로 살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고 싶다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아, 사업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 진짜 작게라도 돈을 벌어보는 게 어때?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음.
그것도 마찬가지로 디테일이 뭔가 살아나는 과정들을 겪으면서 성장한다라고 전 느껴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말씀하신 대로 그 예전에 영화님께서 다른 인프런 강의에서도 꼭 돈을 한번 벌어봐라. 디자이너가 사업을 하고 싶지 않더라도 돈을 버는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 했는데, 저도 실제로 전자책으로 조금 소액을 벌어보면서 느낀 게 그걸 유통하고 하는 과정에서 계속 사용자 입장에서 콘텐츠를 제작하고 퍼널을 설계하거든요. 그 작은 사이클을 돌아보면서 저도 느낀 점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 전반적인 얘기에 되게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막 신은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건축가 미스 반데어 로에가 한 말이거든요. 그게 저 지금 얘기를 하면서 되게 공감이 됐던 게 면접 볼 때 다른 분들을 평가할 때 제가 하는 것들은 이제 디테일을 보고 그분을 평가하는 게 제가 하는 어떤 그 평가 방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리고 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그 포트폴리오를 뭔가 작성하는 그것이나 아니면 면접에서 이야기할 때의 어떤 피칭에 디테일이 다르고 그게 더 뾰족하고 노련할수록 저는 좀, 아, 이분을 모셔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신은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이 되게 공감이 되고 이야기를 하면서 더 공감이 돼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 키키님은 어때요? 이 10, 20, 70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되게 신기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제가 모르는 새에 이 비율에 맞춰서 이제까지 좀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성장을 좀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사실 첫 커리어 시작도 스타트업 먼저 <laughs> 찍고 들어갔잖아요. 노력을 일단 부었는데 부족한 게 있다라고 느껴지면 그걸 어떻게든 10% 이제 온라인 강의나 오프라인 워크샵이나 이런 거 엄청 많이 들어갔던 것 같고, 20% 이 코칭 또는 멘토링 이것도 계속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 왜냐하면 다들 아시겠지만 아무리 내가 열심히 배워도 이게 객관적으로 메타인지가 되지 않으면 시장성이 또 없단 말이에요. 내가 이 디자이너란 씬에서 실제로 잘 가고 있는지를 검증하려면 결국 타인의 피드백이 필요한데 그게 20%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코칭이나 컨설팅 이런 것도 가끔씩 받긴 했었거든요. 그래야지 아, 내가 요 정도 위치에 있으니까 좀 경쟁력 있구나. 아, 아니네. 내가 좀 이 부분도 부족하네. 이걸 계속 체크를 했었어가지고 요거를 모델이 있다는 게 되게 좀 신기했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되게 메타인지를 하려고 노력하셨다. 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제가 그 첫 번째 회사 가서 나왔을 때 아쉬웠던 게 메타인지가 안 되어 있으니까 그 회사에서 웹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나 이런 게 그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다른 회사 갔을 때 나의 모습을 상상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아, 이게 회사 다닌다고 그냥 나 월급 받으면 괜찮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계속 내가 다른 회사에도 먹히는 사람인가? 이 시내 가도 괜찮은 사람인가? 이걸 체크하는 게 취업을 하든 이직을 하든 엄청 중요하다는 거를 그때 좀 호되게 <laughs> 느꼈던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제 성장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성장에 따라왔을 때 항상 즐겁지만은 않잖아요. 고통과 불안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절망편으로 본격적으로 가볼까요? <laughs>
아니, 네, 절망편이라고 해봤자 이제 거의 끝나가지고.
아, 맞아.
<laughs>
그렇긴 해요.
사실 성장이라는 게 그렇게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즐겁지만은 않고 고통스럽다.
음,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사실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하고 저도 막 진짜 실무를 하면서도 한 연차가 높으면 확신이 있고 아니면 확신이 없어라고 말할 수는 없고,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틀리거든요.
음,
근데 틀린 정보지만 그래도 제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한 8년 차 정도 됐을 때 이제 스스로의 확신이 생겼다라고 생각이 돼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듣는 분들은 8년 차 이상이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텐데, 그러면은 사실상 되게 불안한 게 너무 당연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생각이 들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불안하다 그리고 괴롭다라고 하면은 정말 잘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왜 내가 불안할까? 왜 내가 노력할까? 잘하고 싶으니까. 그리고 내가 살아있는 어떤 이 생애 동안에 뭔가를 만들어내고 싶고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고 싶고 내 삶에서의 어떤 성취가 있었으면 좋겠는 어떤 나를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 때문이 아닐까?
음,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결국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위로나 공감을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음.
여러분들이 괴로운 것은 <laughs> 당연한 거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소중하니까요. 이것도 송기령님 말씀인데, 네, 그게 되게 너무너무 공감이 되고 잘하고 싶으신 마음이 있는 게 너무 당연하고, 그래서 좀 뭔가 너무 불안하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
오, 아, 진짜요? 오.
또 이게 그런 많은 분들이 비슷하게 불안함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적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 들으면서 약간 그런 생각도 했어요. 사실 고통과 약간 불안 이런 게 결국 있는 거는 내 현실의 모습과의 괴리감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건 되게 사실 어떻게 보면 건강한 것 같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인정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나의 부족한 부분이나 이런 걸 채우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걸 봐주시는 분들이나 이제 의견을 남겨주신 분들은 그거를 너무 채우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마인드셋이라고 생각되는 것 같아서 오히려 이렇게 계속 노력하는 나를 좀 칭찬해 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진짜.
계속 막 채찍질하는 질문, 뭐라 해야지? 질문이라기보다 그런 모습들에 대한 것들도 되게 많고 항상 달려야 되고 약간 그런 부분들에 대한 콘텐츠도 되게 많은데 나 잘하고 싶은 마음 있는 거 되게 멋있고 나 계속 성장하고 있어. 그럼 좀 셀프 토닥임도 해주고 그러는 게 좀 필요하다는 생각도 저도 들으면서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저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럼 내가 어떤 부분이 달라지느냐를 봤을 때 남들보다 더 깊게 몰입하는 경험이 굉장히 다른 분들에 비해서 차별성이 생긴다는 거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어떤 일을 해도 기본보다 좀 더 잘하는 일의 감각도 생기는 것 같고 그 안에서 또 인정받으면서 내 효능감, 성취감도 얻어가는 그러니까 행복과 커리어를 또 잡아갈 수 있는 경험이 지금 당장은 불안하지만 그 계속 이제 점을 계속 찍는 거죠. 나의 불안함과. 그러다 보면 그 때가 오거든요. 저도 그 시기를 클래스 101에서 받았던 것 같아요. 행복하다. 나 이 팀원들이랑 계속 이 커리어 잘 해보고 싶어. 나 성과 내고 있어. 그랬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런 마음이 들더라도 잘 그냥 토닥여주고 계속 노력하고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행복과 커리어를 모두 잡아볼 수 있다. 이거 되게 좋네요. 실제로 가능한 것 같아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도 저한테 질문 주셨던 내용들, 개인적으로 질문 주셨던 내용 좀 Q&A 할 수 있는 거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확신을 어떻게 가지나요? 라는 질문을, 그러니까 내가 디자인에 대한 결정 아니면 의사결정에 대한 결정을 했다라는 것에 확신을 어떻게 가지나요? 라는 질문을 주셔서 가져와 봤는데, 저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실패해도 되고 좀 불안해도 된다라는 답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당시에 이제 밋업에서 있었던 질문들 중에 10% 정도가 이 질문이었어요. 확신 어떻게 갖는지, 불안하다, 어떻게 하는지 10% 이상인 것 같아요.
맞아.
예를 들어서 커리어 체크리스트 보내달라고 할 때도 질문 제가 다 드렸거든요. 근데 그때도 불안하다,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씀 되게 많이 하셔서 아, 그만큼 고민이 깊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실패하고 불안해도 된다. 왜냐면 님들은 월급을 받으시잖아요. <laughs> 저는 월급을 못 받는다고요. <laughs> 내가 실패하고 불안하든 뭘 하든 이제 내가 만들어가야 된다고. 님들은 월급을 받으시잖아요. 조금 월급을 받는다는 건 또 그것도 마찬가지로 산업의 구조로 덜 잘해도 돼요. 사실 좀 덜 잘해도 되고 실패해도 되고 조금 잘못해도 회사가 망하진 않아요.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불안해도 되고 내가 정말 잘하고 싶긴 하지만 좀 다음에 더 잘하면 돼요. 약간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또 드리고 싶었다.
실패하고 불안해도 월급 받는다는 것도 너무 웃기고 현실적이네요.
<laughs>
저 같은 경우 들으면서 아까 영화님이랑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가 확신이 들면서 일한 적이 얼마나 있었을까. 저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
사수 있는데도 맨날 가서 물어보고 이거 맞아요? 이러면서 사수분이 알려줘도 결국 내 화면은 내가 설계해야 돼요. 그럼 사수분 말대로 그대로 그릴 수 없잖아요. 그럼 사수분 말 들으면서 이게 맞아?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내 곁에 있든 없든 확신이 없는 게 정상인 것 같고, 그랬을 때 제가 했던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나랑 내가 뭔가 모방할 수 있는 레퍼런스를 내가 얼마나 많이 찾아봤느냐. 왜냐하면 처음부터 하면 되게 어렵거든요. 뭐든지 제로에서 시작하면 힘든데 내가 조금만 따라해서 뭔가 베껴서 내 것화 시킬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쌓이면 그 안에서 또 가지치기 할 수 있거나 확장할 수 있는 게 되게 쉽거든요. 그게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스스로의 데이터가 많아야지 사실 그 기준이 생기는 건데, 사실 신입이랑 주니어 분들이 그게 맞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없었어요.
맞아.
그리고 네네, 5년 정도 생기니 조금 확실히 생길랑 말랑 저도 해요.
진짜 맞아.
여전히 아직도 내 커리어 이게 맞나? 이거 시도하는 게 맞나? 여전히 저도 그러거든요. 그래서 확신이 내가 진짜 없다 하면은 아직 덜 시도해본 걸 수도 있어요. 내가 이 경험치를 어느 정도 덜 쌓은 거니까 당연한 거고, 그리고 충분히 모방할 만한 레퍼런스를 내가 좀 덜 찾은 것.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저는 채워진다면 스스로 신호가 올 거예요.
음.
아, 나 지금 달릴 수 있을 것 같아. 뭐 화면만 설계한다 치더라도 나 지금 이제 작업할 수 있을 만한 그 충분한 양이 쌓였어 하면 이제 저는 이제 작업이 들어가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두 가지를 계속 본인 스스로에게 실험을 해보는 거를 좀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말씀이다. 진짜 너무 좋은 말씀이라서. 그럼 우리 이번 팟캐스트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주제는 뭐죠?
다음 주제는 디자이너는 외로운 직업이다.
외로워. 외롭고 쓸쓸해.
<laughs> 혼자 싸워요. 챙챙챙.
맞아. 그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 주에 녹음을 하고, 녹화? <laughs> 녹음을 하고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